겨울이면 자주 끓여 먹는 김치 콩나물국. 이 버전을 달리하면 김치 콩나물국밥까지도 만들 수 있는 법인데, 김치 콩나물국 만드는데 제일 중요한 거 육수. 저는 요거 황태하고 멸치하고 다시마 넣어서 육수를 좀 색깔이 노랗고 진하게 준비했고요. 김치는 그냥 평상시처럼 썰어도 되고 이렇게 저는 좀 송송 썬 편이에요. 콩나물 준비하고 몇 그램 몇 그램 이렇게 준비하셔도 되고 식구들 좋아하는 만큼의 양으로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집 같은 경우는 김치가 많으면 별로 안 좋아하면 김치를 조금 덜 넣고, 김치 많이 넣은 거 좋아하는 집은 김치 많이 넣고 맛있죠 뭐. 일단 육수 준비해서 육수를 먼저 끓이죠. 황태 육수 팔팔 끓으면 콩나물을 먼저 이렇게 넣어주고, 동시패션으로 김치 송송 썰어진 것도 같이 넣어줘요. 집집마다 식성이 다른데 좀 아삭하게 먹고 싶으면 이렇게 넣어서 7분 정도 끓이면 콩나물 비린내도 안 나고 김치도 잘 익어요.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더 매콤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좀 더 매콤하게 고춧가루나 고추를 넣어도 되고, 저는 그냥 보통 이 정도로 해서 대파 정도만 더 넣어줄 거예요. 7분 정도 하면 아삭하고, 좀 어떤 분 이렇게 익은 거 좋아하시는 분은 물을 끓이시는 분은 좀 오래 끓이시는 거고, 여기에 간은 이제 새우젓으로 맞추셔도 되고 집간장으로 맞추셔도 돼요. 김치 콩나물국에 넣어줄 거는 그냥 똥 대파 이렇게 어슷어슷 썰면 되지 뭐. 집간장에 집간장 좀 넣어서 시원하게 먹으려면 새우젓 국물, 새우젓 좀 다져 넣어도 되고, 좀 감칠맛 있게 드시려면 집간장 넣으면 제일 좋아요.